게임 놀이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디아블로4가 6월 발매 예정인 가운데 그 전에 5월 13일에 토요일 새벽 4시부터 서버 슬램 주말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자, 5월 13일이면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요. 자, 이번 테스트는요, 3월 오픈 베타 피드백 반영된 버전으로 테스트를 진행해서 더 안정된 버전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자, 출시일이 무척 기다려지는데요. 자, 디아블로 팬들에게 아주 강력한 중독성 있는 hack and slash RPG 게임이죠. 자, 발매일은 6월 6일입니다. 정식 발매일은 2023년. 자, 서버 슬램은 주말 테스트를 하고요. 누구나 디아블로4를 플레이할 수 있게 서버 인프라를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대신 배틀넷 아이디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 전 플랫폼에서 5월 13일 새벽 4시부터 5월 13일 5월 15일 새벽 4시까지 주말 동안 진행합니다. 콘솔은 로컬 합동 모드도 사용할 수 있네요. 같이 친구랑 플레이할 수 있어서 좋겠군요. 그리고 모든 전 플랫폼에서 크로스 플레이 진행 데이터가 동기화되어 지원합니다. 자, 너무 서버가 붐벼서 플레이 못했던 분들도 주말 동안 즐길 수 있고요. 하지만 주말이니까 역시 서버에 사람이 몰려서 플레이 못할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말이죠. 새로운 보상도 지급됩니다. 자, 그러면 공개된 내용을 같이 알아볼까요? 자, 3월 베타 기간에 진행했던 게임 데이터는 서버 슬램 테스트로 이전되지 않고요. 새로운 직업이나 앞선 테스트에서 받은 피드백을 반영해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고요. 자, 서막과 1막을 진행하여 조각난 봉우리를 모험할 수 있고요. 이번 5월 테스트에는 20레벨이 캐릭터 레벨 제한이 적용되고요. 키오바샤드 마을을 가서 장비를 수리, 새로 구입, 치유 물약을 업그레이드, 보관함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역이 다채로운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는 퀘스트, 전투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야외 이벤트도 있고요. 전설 장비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을 모험하세요. 자, 그리고 이번 테스트 기간 중 가장 강력한 적인 야외 우두머리 아샤바에게 또다시 도전하세요. 하지만 아샤바는 아무래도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지정된 시간만 나온답니다. 자, 게임을 하면서 여러가지 보상도 얻을 수 있고요. 지난 베타에서 얻을 수 있었던 보상인 초기 사상자 칭호 키오바샤드 도달 시 얻을 수 있었고요. 자, 부지런한 항해자 칭호, 이것은 한 캐릭터로 20레벨 달성 시 얻을 수 있고요. 베타 늑대 가방 꾸미기 아이템, 자, 이것은 한 캐릭터로 20레벨을 달성 시 줍니다. 자, 이것 또한 여전히 받을 수 있고요. 이번 테스트에는 탈것 꾸미기 아이템 아샤바이 절규 탈것 노예품인데요. 자, 비주얼도 매우 멋져요. 자, 친구와 같이 즐길 수 있고요. 서버 슬램은 콘솔에서 로컬 협동 모드가 있고요. 모든 플랫폼에서 크로스 플레이와 진행 데이터가 동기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 생각을 알아보면요. 자, 이번 베타에 체험하면요, 말 꾸미기 스킨이 있는데요. 말이 굉장히 고딕하고 멋져 보여요. 어둡고요. 칙칙한 느낌이 아주 잘 표현됐고요. 자, 게임 홍보 차원에서 또다시 오픈 베타라기보다 새벽 주말에 짧은 기간 며칠 동안 이틀 동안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아쉽고요. 한 일주일 정도 진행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제 생각이고요. 디아블로 4가 3에 비해 좀 더 어둡고 2 같은 분위기라 좋긴 한데요. 그러니까 이모탈 느낌이 좀 있다고 해서 그게 좀 걱정이고요. 그리고 하지만 주말이라 사람이 엄청 몰려서 게임 못할 걸로 저는 예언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